안녕하세요 꾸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파워뱅크 배터리팩을 하나 더 만들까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만들었던 이 볼트로 체결하는 이 배터리팩 있잖아요. 이 배터리팩을 이용해서 오늘은 좀 더 대형, 좀 큰 배터리팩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 드릴 케이스에 넣어서 드릴 케이스 안에 배터리가 가득 차도록 만들어 줄 거고요. 오늘은 배터리팩 만드는 영상이고, 추후 이 편에서는 이 드릴 케이스의 상판까지 조립을 해서 최종적으로 파워뱅크까지 완성을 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사용했던 이 배터리가 이렇게 묶음으로 볼트로 체결할 수 있는 방식이라서 이 드릴 케이스에 넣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개수가 많이 들어가고 용량도 좀 높은 그런 lithiumion 파워뱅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배터리팩 같은 경우는 사 셀로 만들어 줄 거고요. 오늘도 이 배터리 배열을 잘 생각을 해서 볼트로 체결하는 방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대형 배터리 팩이지만 이렇게 볼트로 좀 쉽게 배터리 팩을 만들 수 있고, 오늘은 비엠에스 연결까지 해서 배터리 팩을 최종적으로 완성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하면서 최대한 안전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좀 쉬운 방식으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배터리팩 만드는 모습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보쉬 케이스 안에 배터리를 가득 넣어서 배터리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스를 열어보면 내부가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사용했던 이 팔십 개짜리 묶음팩 있죠? 이 팔십 개짜리를 이렇게 하나, 또 이렇게 하나, 그리고 이 아래쪽에 공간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여덟 개 낱개를 두 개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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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케이스를 가득 채워줄 겁니다. 자, 지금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덟 개가 한 묶음이잖아요. 그래서 여덟 개 묶음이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 일곱 줄. 그래서 팔, 칠에 오십육 피, 병렬로는 오십육 피가 들어갈 거고요. 직렬로는 일 에스, 이 에스, 삼 에스, 사 에스 이렇게 사 에스 오십육 피 배열로 연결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배터리 개수는 총 이백이십사 개가 되네요. <laughs> 아, 정말 많이 들어가네요. 자, 이런 식으로 개수가 딱 맞아떨어져서 여덟 개 묶음을 분해를 하지 않고 만드는 방법은 이 배열이 제일 나을 것 같아서 일 에스, 이 에스, 삼 에스, 사 에스 이렇게 직렬로 사 에스 배터리팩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위쪽의 상판들, 이 상판 피스를 풀어 가지고 먼저 분해를 해서 배터리들을 같은 극끼리 이렇게 먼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 에스 오십육 피를 만드는 거죠. 일 에스 오십육 피를 네 묶음을 만들어서 그 다음 이제 사 에스 오십육 피로 직렬로 연결을 해줄 겁니다. 지금 배터리를 보시면 이 절반을 기준으로 왼쪽은 플러스 단자고요, 오른쪽은 지금 마이너스 단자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플러스 단자는 그대로 놔두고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절반만 좀 나눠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절반을 나눠줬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 단자에 표시를 해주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가까이 들여다보지 않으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전체 보면서 체크를 할게요. 이쪽은 플러스, 이쪽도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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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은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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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자, 그러면 이제 일 에스 오십육 피를 만들어 줄 거잖아요. 그러면 이쪽 마이너스 단자 밑으로 두 팩을 더 연결을 해 줄게요. 이쪽도 마이너스. 자, 한 팩 더 연결을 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원래는 다섯 줄이었는데 일곱 줄로 만들어 줬습니다. 그러면 일 에스 오십육 피가 완성이 됐겠죠. 이런 묶음을 총 네 묶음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 에스 오십육 피가 네 개가 된 거네요. 그러면 이제 직렬로 연결을 하면 되죠. 자, 직렬로 연결을 했을 때는 제가 누누이 설명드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배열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플러스가 앞으로 오고 마이너스, 그 다음에 또 플러스가 앞으로 오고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배열을 잡아주면 이제 사 에스 오십육 피 배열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또 이 단자들끼리 중간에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사 에스 오십육 피 배열의 배터리 팩은 배열은 완료가 됐어요. 플러스 오십육 개, 마이너스 오십육 개, 플러스 오십육 개, 마이너스 오십육 개. 자, 이렇게 배열을 완료를 했으면 이제 또 볼트 너트로 해서 체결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가장 먼저 이 B 플러스는 단독적으로 이 B 플러스만 연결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이 B 플러스를 연결을 할 거고요. 자, 이렇게 먼저 다섯 줄 먼저 잘라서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줄을 일단은 연결을 했고, 이 아래 두 줄을 같이 연결을 해야 되는데 세 칸을 잘라서 이런 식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B 플러스는 연결을 완료했어요. 자, 그럼 적어놔야 되겠죠? B 플러스. 자, 그러면 뒤로 돌려야 되는데 너무 무거우니까 돌리기 전에 이쪽 두 번째 셀과 세 번째 셀을 같이 연결을 해줄게요. 그러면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같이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되겠죠? 자, 이 아래쪽은 또 이렇게 세 개를 덧대서 같이 연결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두 번째 셀과 세 번째 셀을 서로 연결을 했어요. 그래서 이쪽에 연결된 단자의 이름은 비투라고 적어줬습니다. 자, 비투가 연결됐으면 이제 비투 옆에 있는 마이너스 단자 이 두 줄 있죠? 이 마이너스 단자를 서로 연결을 해서 이쪽은 비 마이너스로 정해줄 겁니다. 자, 이렇게 마이너스만 있는 이쪽도 연결을 해줬고요. 이쪽은 이제 비 마이너스로 적어줄 겁니다. 그러면 B 플러스, 비투, 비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이제 뒤집어서 반대쪽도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그럼 빠진 숫자 비쓰리하고 비원이 빠졌죠? 비쓰리와 비원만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돌릴게요. 이쪽이 B 플러스입니다. 자, 이제 이쪽 B 플러스에서 내려온 마이너스 단자죠? 마이너스 단자. 그리고 이쪽 플러스 단자하고 서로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쪽은 비쓰리로 적어줄 거고요. 또 이쪽과 이쪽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또 연결한 단자 이쪽을 비원이라고 적어줄 겁니다. 자, 이렇게 반대편으로 뒤집어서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을 연결을 했어요. 자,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한 단자를 이제 비쓰리라고 적어줄 겁니다. 비쓰리. 자, 그러면 또 이제 세 번째 단자와 네 번째 단자를 똑같이 연결을 해줄게요. 그러면 이쪽을 이제 비원이라고 적어줄 거고요. 자, 이렇게 세 번째, 네 번째 단자도 연결을 했습니다. 이쪽은 비원이라고 표시를 해줄 거예요. 비원. 자, 이제 단자 연결이 끝났어요. 사 셀 배열에 연결이 끝났습니다. 자, 비엠에스는 lithiumion 사 에스 백 암페어짜리 비엠에스고요. 이쪽 P 마이너스 B 마이너스에 십이 에이더블유지 전선을 두 가닥씩 연결을 해줄게요.
이렇게 비엠에스 마이너스 단자에 비 마이너스의 십이 에이더블유지 전선을 두 개, 또 출력 피 마이너스에도 이렇게 십이 에이더블유지 전선을 두 개를 연결을 했습니다. 이제 이 배터리와 비엠에스를 하나씩 하나씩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배터리에 비엠에스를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엠에스는 이 앞쪽으로 이렇게 비엠에스 절연판을 덧대주고요. 그 위쪽으로 이렇게 비엠에스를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엠에스를 살짝 고정을 시켜줄게요. 자, 지금부터 비엠에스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엠에스 같은 경우는 이 회로선 다섯 가지의 선과 또 밸런스 충전을 위해서 이 밸런스 케이블을 같이 연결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비 마이너스부터 연결을 할게요. 자, 비 마이너스는 이렇게 회로의 마이너스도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쪽이 비 마이너스라고 표기를 해놨죠. 이 출력선 비 마이너스를 이 양쪽에 이렇게 하나씩 연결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 회로선, 자, 회로선 같은 경우는 이 검정색이 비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이 검정색과 출력선, 이 밸런스 케이블의 비 마이너스까지 총 세 개를 다 연결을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비 마이너스 회로에서 나온 선을 하나 연결을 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회로의 검정선, 그리고 이 밸런스 케이블의 비 마이너스를 찾아야 되는데, 자, 밸런스 케이블의 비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튀어나온 단자가 위로 봤을 때, 하늘을 볼 때 맨 끝부분 다섯 번째가 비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이 선을 같이 비 마이너스 쪽에 연결을 해줄게요. 회로의 검정선과 밸런스 케이블의 검정선을 같이 연결을 해서 이쪽으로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링 단자를 이용해서 연결을 할게요. 자, 이 회로선과 이 밸런스 케이블의 비 마이너스를 같이 연결을 했고요. 아까 또 다른 출력선 하나랑 같이 링 단자로 이쪽으로 연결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하면 비 마이너스는 연결을 했습니다. 자, 비 마이너스를 연결을 했으면 이제 비 원을 연결을 해야 됩니다. 배터리를 뒤집어서, 자, 이쪽에 비 원이 있죠? 자, 비 원은 검정색 그 다음 선, 파란 선입니다. 파란 선을 비 원, 이쪽 비 원 단자에 연결을 해줄 거고요. 자, 그리고 밸런스 케이블에 방금 전에 다섯 번째가 비 마이너스였잖아요. 그 앞쪽에 있는 선, 네 번째에 있는 선이 비 원입니다. 그럼 이렇게 파란 선과 같이 연결을 해서 비 원 단자, 이쪽 단자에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회로에 비 원 선하고 밸런스 케이블의 네 번째에 있는 비 원 선을 연결을 했고요. 이쪽 비 원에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비 원 연결을 해줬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투를 연결을 해야 되겠죠? 비투는 파란색 다음 선, 주황색 선. 자, 이 주황색 선과 밸런스 케이블의 비투는 끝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가운데 있는 선이 비투입니다. 그래서 주황색 선과 가운데 선을 연결을 해서 비투에 연결을 해줄게요. 비투 선도 이렇게 밸런스 케이블과 회로선을 같이 연결을 했고요. 자, 비투는 이쪽 단자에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자, 비투도 연결을 해줬습니다. 다음은 또 뒤집어서, 자, 이번에는 비쓰리를 연결할 건데, 비쓰리 같은 경우는 주황색 선 다음 선, 흰 선이죠. 흰 선이 비쓰리입니다. 자, 비쓰리는 또 이쪽 단자, 비쓰리라고 적어놓은 이쪽 단자에 연결을 해줄게요. 자, 밸런스 케이블 같은 경우는 앞에서 두 번째, 두 번째에 있는 선이 비쓰리입니다. 자, 비쓰리도 이렇게 같이 연결을 해줬고요. 비쓰리 단자 이쪽으로 연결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비쓰리도 연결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B 플러스. 자, 밸런스 케이블에 남은 빨간색 첫 번째 선이고요. 이 회로선에서도 빨간색, 남은 빨간색 선이죠. 자, B 플러스는 이쪽이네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하면 회로 연결이 끝났습니다. 아이고, 지저분해라. 자, 이렇게 깔끔하진 않지만 그래도 비엠에스 연결은 끝났습니다. 이제 비엠에스에서 출력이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파워 서플라이로 측정을 해볼게요. 먼저 B 마이너스 B 플러스. 자, 전체 전압은 십삼 점 팔 볼트가 나옵니다. 십삼 점 팔 볼트. 이번에는 출력 전압 P 마이너스에서도 똑같이 십삼 점 팔 볼트가 나오는지 볼게요. 자, 이렇게 똑같이 십삼 점 팔 볼트가 나오죠. B 플러스하고 B 마이너스 전압 십삼 점 팔 볼트, 그리고 B 플러스 P 마이너스 역시나 십삼 점 팔 볼트 이렇게 동일하게 나오죠. 그러면 회로 연결은 정상적으로 아주 잘 됐습니다. 자, 그리고 밸런스 케이블도 연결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밸런스 케이블을 꽂아보면, 자, 이렇게 삼 점 사칠, 삼 점 사팔, 삼 점 사칠, 삼 점 사칠. 배터리 상태 아주 좋죠? 밸런스 너무나 잘 맞아요. 자, 밸런스 케이블도 정상적으로 연결이 잘 됐습니다. 이제 이 배터리 작업을 절연 작업을 좀 해주고 배터리 팩 작업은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터리 팩을 완료를 했습니다. 사 에스 오십육 피 백이십 암페어 정도 되는 배터리 팩을 완료를 했고요. 이제 이 배터리 팩을 케이스에 놓고 상판 작업을 하면 파워뱅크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케이스에 넣어보면 자, 딱 맞게 들어가죠? 자, 비엠에스까지 딱 맞게 들어가고, 이제 이쪽을 이용해서 뭐 C가 단자나 기타 우리가 디씨 단자들을 사용할 단자들을 이 상판 위쪽으로 해서 연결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움직이지 않게 이쪽을 좀 보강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배터리팩 같은 경우는 기존에 사용을 했던 이 볼트 체결식으로 해서 스폰 연결 없이 간단하게 조립하는 식으로 만들어 봤고요. 배터리는 이백 개가 넘게 들어가서 좀 많은 양이지만 그래도 좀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배터리팩이었어요. 자, 배터리팩은 이렇게 완료를 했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이제 상판을 가공을 하고 그리고 배선 연결까지 해서 최종적으로 파워뱅크를 완성을 한 후에 다음 영상에서 이 파워뱅크 나눔이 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시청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